꽃돈 나이에 시집을 왔어요, 여기. 나가 얼마나 예삐다고.
그때가 제일 이쁘셨나 보네.
예, 그땐 제일 예삐갖고 우리 아저씨가 날로 찾아왔대. 얼마나 그때는 예삐다고 지금 나이가 많아 너무 늙어나는 게 이렇게. <laughs> 조개도 파고 꿀도 까고 안 한 게 없어요.
내가 스물다섯 살에 스물다섯 살에 와가지고 영감님을 알아가지고 여기 해녀를 작업하다가 해녀 작업을 하다가 살게 돼 있는 기라. 아유, 영감하고 아들 하나 낳아서 그때 참 좋았지. 응, 그때 좋았지. 그 시절이 좋았지. 그래 영감하고 살면서 싸움도 한번 안 해보고 욕도 한번 안 들어보고 우리는 진짜 영감 할매 너무너무 참 이 좋게 사이좋게 너무너무 정 들어가지고 살았는 게라. 그리 살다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자꾸 지금도 영감이 보고 싶고 생각이 나고 잘해준 거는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중간에 못 해준 것만 자꾸 자꾸 생각이 나거든. 응, 그래갖고 이 사는 게 이렇다. 아, 이런 거 만들니까 더 영감 생각이 나고 전에 살, 살았던 그 생각을 하면서 참 마음속으로는 겉으로 눈물이 안 흘러도 마음속으로 나가 많이 울었지. 이거 참 첫날 만드는 날 마음속으로 눈물 많이 흘렀다. 응.
스물한 살 때 이제 중매 가가지고 요래 시집을 왔지. 솔빛 할아버지한테. <laughs> 그래, 그래. 뭐 시집 오고 나서는 꽃다운 시절을 못 보내, 못 봤지. 뭐 그만 눈 뜨면 이제 뭐 밭에 나가거나 산에 가거나 이제 그런 일하고 뭐 애들 낳아가지고 키운다고 이제 뭐 아동바동 했고 뭐 바다에 산 일 뭐 주로 이제 그런 거 하면서 살았지. 뭐, 뭐, 내 그냥 뭐 그, 어, 좀 꽃다운 시절이다. 뭐, 뭐 애기들 키울 그때 이제 뭐 그때가 좋았는 것 같이 지금 생각하면. 대학교 다니고 일할 때 큰딸 작은 딸도 참 예뻤거든. 젖먹이면서 그 알 갖다 딱 쳐다보고 얼마나 예뻤는지. 어. 좀 마음이 좀 편안한 그런 생각. 응. 꽃들 만들 때. 어. 그렇더라.
기분 좋으세요?
지금은 이제 뭐, 뭐 나 혼자서 살 때는 뭐 나하고 잡은 대로 그만 뭐 놀고 자면 놀고 일하고 자면 일하고 밭에 가서 일하다가 그만 하기 싫으면 그만 내려와버리고 날이 덥고 하면 하루 종일 하면 안 돼.
맞아요.
아들 키울 때가 제일 재미있지. 이제 된 줄 모르고 이제 아들 다 커서 이제 나가고 나기는 이제 뭐 아들 학교 다니고 그때가 제일 재미있었지. 그, 그때가 제일 재미있었지. 요새보다. 꽃 다 만들고 먹기는 뭐, 뭐 꽃도 쳐다보기 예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뭐 꽃 만든 게 예쁘도 예쁘고 좋네.
예쁜 꽃이다.
아이고, 꽃이 하나 더 늘었네.
<laughs> 예쁜 꽃이다.
꽃밭에
아따 꽃 예쁘다. 평림동, 통영 평림동이라고 중매를 해갖고 스물한 살 때 요 비진 들어왔습니다. 그때 되면 다 시집가고 됐다. 열아홉 살 때, 스무 살 때 이때가 좋았지. 평림동 아가씨들 가면 뭐 그때 되면 놀고 뭐 낮에 회사 갔다 오고 또 저녁 되면 놀고 이러면 고만 노래도 부리고 뭐, 뭐 그러다 놀다가 그래 하고 뭐 한자 한자 만들면서 뭐 생각을 이제 그 했지. 아유 꽃을 만들어 갖고 이 꽃도 우리도 이만치 이제 꼬마치 젊었을 적에 그 했지만은 이제 나이 들게나 꽃은 이 진께는 안 예피고 마음이 후원하고 그렇지. 그것도 이제 사람 넘이 보면 이제 아이고 이 작품이 잘 짓다 뭐 짓다 이제 그 하긴데 그 예쁘게 지어야 될 거야 정신 그 돼갖고 색깔 다 좋지. 노란 꽃도 좋고 흰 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 다 좋지. 빨간 것도 좋고.
한산도 동자리고 이제 시집 온 지가 오십, 올해 오십육 년 됐고 참 진짜 요 오니까 동네 마을도 좋고 아 진짜 마을이 좋은 게 아니고 진짜 못 살겠더라고. 진짜 못 살겠더라고. 여기는 오니까 바다도 너무 세고 이런 게 진짜 못 살겠다. 나 많이 울었다. 못 살겠더만은 뭐 신랑이 좋으니까 뭐 살고 아 진짜 안 해본 일이 없지. 난 고대구리 배로 나가 오 년을 탔어. 여자가 고대구리 배로 오 년 탔다 하면 진짜 말 진짜 나 너무 고생 많이 했어. 시집 오니까 청청 시집을 조모 할 시합시 시어매 뭐 시노 뭐 시동생 전체 다 있더라고. 이래서 시집 와서 살고 보니까 너무 고생이 많더라고. 그리 살다가 인자는 진짜 나가 편하게 살지. 진짜 인자는 부재지. 진짜 나 이제 진짜 지금 부재라고. 예, 진짜 이제 지금은 며느리하고 뭐 손지, 며느리, 아들 이라고 사니까 뭐 영감만 딱 그 부이제 너무 행복하게 날 산다고 지금은. 뭐 이거를 만드니까 기분도 좋고 꽃 첫째는 꽃 꽃이라 하는 꽃은 기분이 좋잖아. 우리 마음이 헌해 좋고 이렇게 뭐 꽃도 만든 게 좋고 또 너희가 오니까 하루 또 쉬고 뭐 안 오면은 맨날 이런 거 땅만 파고 있을낀데 오니까 뭐 잠깐 쉬고 하루 쉬고 이렇게 뭐 좋지. 한 집 한 집 끼면서 우리 아들 생각도 하고 우리 손지들 생각하고 우리 며느리 생각하고 나 생각하고 내가 살면서 살 동안에는 우리 이제 다섯 식구가 행복하게 화목하게 이리 살 이제 그런 이제 살기를 바라면서 나는 한 개 산서 진짜 나를 끼있어. 꽃을 만들었어.
자, 자 여기 보세요. 자, 하나, 둘.